이런 근거 없는 주장들, 비방들은 좀 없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매트리스의 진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침구만드는여자 김이불입니다. 저희는 6년차 부산에서 제조 공장을 운영하면서 고밀도 하드타입 토퍼 매트리스만을 직접 생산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매트리스의 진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공장의 모습은 여러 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요. 지금 이곳은 저희 사무실입니다. 제가 최근에 두 가지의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 글을 인터넷에서 보게 되었는데요. 저희 제품 저격글은 아니겠지만 혹시나 소비자분들이 오해를 하실 수도 있는 부분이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압축하는 매트리스는 매트리스가 망가진다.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골이 있는 형태의 매트리스는 고객분들을 우롱하는 제품이다. 이렇게 두 가지였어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본인들이 이제 판매하는 제품에 대해서 얼마든지 이제 광고를 하는 거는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가끔 가다 보면은 본인들의 제품 외에 다른 제품들은 다 아니다. 이거는 이래서 별로고 저래서 별로다 하고 항상 뭐 안 좋은 점만 이야기를 하고 본인의 제품들만 사게끔 이렇게 유도를 하시는 내용의 광고들을 좀 본 적이 있어요. 그럴 때마다 참 마음이 안 좋고 근데 그게 실제면 상관이 없는데 실제가 아니야. 소비자분들을 오해하시게끔 만드는, 네, 이런 식으로 근거 없는 주장을 하는 업체들이 있는데요. 이럴 때는 진짜 마음이 좀 씁쓸하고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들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열심히 살고 있는데 이런 근거 없는 뭐 주장들, 비방들은 좀 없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은 자칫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이 두 가지 주제에 대해서 허심탄회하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압축 포장의 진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압축 포장을 하면 매트리스 제품에 손상이 간다? 이 말은 제가 절대로 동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도 1년 넘게 압축 포장을 진행을 하고 있고 압축 포장을 직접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잘 알고 있어요. 지금은 굉장히 유명해지고 상장도 하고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지누스라는 매트리스 업체가 있습니다. 이게 한국 회사거든요. 그런데 지누스가 사실 잘 알게 된 게 아마존에서 판매 1위를 한 거예요. 매트리스로. 이게 너무나 대단한 성과거든요. 어느 날 갑자기 지누스가 혜성같이 나타나서 미국에서 판매 1위를 한 거예요. 근데 이게 배경이 뭐냐면 지누스는 압축 배송에 대한 상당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트리스에 이제 얘를 접목을 시킨 거예요. 원래는 미국 내에서 제조하는 제품들만 이렇게 배송이 되는 형태로 매트리스 판매가 진행이 됐었다고 해요. 근데 지누스가 압축을 시켜가지고 이제 수출을 막 해버린 거죠. 아마존에 이제 입점을 막 시킨 거예요. 그랬는데 고객분들이 받아봤어. 근데 압축 배송이 돼서 받았는데 받기도 너무 심플하고 간편한데 당연히 제품에 손상이 없었겠죠. 당연히 손상이 없고 하니까 사람들이 제품에 너무 만족하고 배송도 깔끔하고 모든 게 좋았기 때문에 미국 1위까지 올라간 거예요. 아마존에서. 대단하죠. 이제 굉장한 기업이 된 거예요. 근데 그 뒷배경에는 압축 배송이라는 굉장히 큰 기술력이 있었다라는 내용을 먼저 스토리를 한번 전달을 드려보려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이미 지누스까지 안 가도요. 국내에서는 롤팩 매트리스 형태로 매트리스를 돌돌 말아서 압축을 쫙 시켜서 배송을 하는 매트리스들이 지금도 현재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제품들이 다 뭐 받으면 못 쓰나? 그럼 그 제품들이 뭐 하루 이틀이면 망가지나? 이건 말이 안 돼요. 이건 말이 안 되고 보관하는 과정도 있을 것이고 배송하는 과정도 있을 텐데 이게 압축을 했다고 해서 매트리스가 망가진다는 것은 이러한 예시로 알 수 있듯이 압축 포장이 문제가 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한 가지 정도의 가능성이 있다고 치면 저밀도 제품 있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20K 이하는 좀 저밀도의 제품이다, 약간 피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저밀도 제품을 압축을 해서 굉장히 장기간을 보관을 했을 때, 뭐 예를 들어 중국 생산이라거나 뭐 굉장히 오랫동안 보관을 했을 때는 그럴 수 있을 것도 같아요. 그럴 수 있을 것도 같지만 사실 저밀도 제품은 압축이 <laughs> 문제가 아니고요. 걔는 원래 그냥 가정에서 그냥 쓰셔도 바닥에도 이미 이제 금방 다 이렇게 몸이 이렇게 닿게 되고, 저밀도 제품은 원래가 사실은 뭐 금방 꺼지죠. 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압축 포장과 폼이 망가지는 것의 상관관계는 없다고 보여집니다. 아마도 20kg 초반이나 10kg 이하 때 저밀도 제품을 그렇게 포장을 했을 때는 가능성이 있긴 있어요. 있긴 있지만 그게 아닌 고밀도 제품 25K 이상을 쓰신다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네, 압축 포장을 하면 고객분들께서 편하게 깔끔하고 튼튼한 박스에 포장이 된 제품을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번거로움이 덜하고 배송비에 대한 부담도 훨씬 덜 하시죠. 압축 배송보다 이렇게 박스 배송으로 한 이후에 고객분들의 만족도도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많이 올라간 부분이 또 있습니다. 압축 배송이 훨씬 더 쾌적하다 하고 저희 고객님들도 많이 만족해 주셨습니다. 네, 두 번째, 이렇게 골이 있는 제품은 소비자를 우롱하는 제품이다? 이 부분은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골이 있는 형태, 골이 있는 형태가 되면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 밑에는 이렇게 꽉 차 있죠. 꽉 차 있고 이 윗부분은 이렇게 볼록볼록 하면서 이렇게 빈 공간이 생기거든요. 이렇게 빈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첫 번째 장점은 있어요. 원가 절감이 가능해요. 이것은 당연한 얘기고 맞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원가 절감이 가능하기 때문에 보시면은 보통 저렴한 제품의 경우는 골이 이렇게 깊게 파져 있는 경우가 많긴 하거든요. 그런데 또 그만큼 <laughs> 저렴하게 판매를 해요. 약간 몇만 원 막 이런 식으로 저렴하게 판매를 하는데, 하지만 제가 생각해도 저렴한 제품을 사는 것보다는 값을 치르고 제대로 하나 사는 게 장기적으로는 더 현명한 소비가 되는 게 맞거든요. 골도 골인데 대부분 저렴한 제품들은 저밀도 제품이 대부분이긴 해요. 그렇기에 일시적인 사용이 아니라면 저밀도 제품은 반드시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실제로 저희 제품을 가지고 나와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골이 나 있는 제품이 탄탄토퍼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골이 하나도 없는 제품이 이렇게 초탄탄 토퍼입니다. 이 탄탄 토퍼 제품이 저희의 그 시그니처이자 베스트 상품인데요. 이 탄탄 토퍼는 골이 있지만 저희는 말씀드렸듯이 항상 고밀도 제품으로 만들고 있기 때문에 3만 개 이상이 판매가 되면서도 고객분들께서 후기를 지금 보이시죠? 후기를 진짜 굉장히 좋게 남겨주시고 계세요. 그러면 이 골이 있어서 좋은 점이 무엇이냐라고 이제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보세요. 이거는 전체가 이제 꽉 찬 폼, 여기는 반은 꽉 차고 반은 이렇게 여유가 있는 폼이잖아요. 이런 경우에 고밀도로 쓰셨을 때 이렇게 폭신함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아래쪽은 바닥이 배김을 방지해주게 초탄탄, 탄탄하게 만들었는데 이 윗부분에서 약간의 이렇게 중간중간에 여유가 있음으로 해서 누우셨을 때 체압이 쫙쫙 분산이 되는 것, 그리고 약간의 포근한 느낌, 폭신폭신한 느낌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골이 있다고 이게 무조건 피하는 게 아니고요. 골이 있는데 고밀도 제품으로 만든 제품은 정말 괜찮아요. 아래는 탄탄하고 위에는 폭신한 기분을 느끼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시는 제품을 선택하시면 좋은 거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원가 절감 효과가 있기 때문에 평평한 제품보다는 동일한 밀도라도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거든요. 항상 저는 말씀드리죠. 밀도가 진짜 중요한데 저희 폼 제품들은 26K 이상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고밀도, 고밀도 숫자 높아질수록 계속 좋은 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또 그건 아니에요. 이게 최적의 밀도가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최적의 밀도가 한 26K 정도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믿음이 아직까지도 유지가 되고 있고요. 30K 이 정도로 만약에 밀도가 예를 들어서 올라간다 했을 때는 어떤 느낌이 있냐면 너무 단단해져요. 너무 단단해져서 이제 예를 들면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아실 텐데 바닥에 까는 이렇게 놀이매트 같은 거는 조금 더 단단하거든요. 그런 단단한 곳에서 잠시 누워 있을 때는 괜찮지만 그 위에서 이제 수면을 하신다거나 몇 시간씩 이렇게 낮잠을 주무신다거나 주무실 일이 있으면 아실 텐데 엄청 몸이 오히려 배겨요. 그래서 매트리스, 그러니까 토퍼는 30K 이상 쓰시는 것도 없기도 없거니와 굳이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골이 있는 제품의 경우 저밀도는 절대 피해 주시고요. 25K 이상 고밀도 제품을 선택을 해주시면 오히려 이제 골이 있는 부분은 폭신폭신한 느낌이 나면서 더 편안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바닥 부분은 뼈가 배기는 것을 막아주고 위쪽은 좀 더 부드러운 느낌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부들부들. 그리고 컨디션에 따라서 양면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진짜 큰 장점입니다. 이쪽 부분, 이쪽 부분 이렇게 뒤집어서 양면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혹시 허리 디스크 등으로 딱딱한 곳에서 주무시는 처방을 받으셨다거나 단단한 제품이 필요하신 경우에는 이렇게 위아래 다 단단한 타입으로 된 제품을 선택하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모든 과정이 회사 내부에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합리적인 가격과 좋은 품질의 바닥 매트리스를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다양한 제품 라인업은요, 아래 더보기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른 궁금한 점이 있으면 아래에 있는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매트리스에 비해서 토퍼류는 아무래도 조금 더 얇기 때문에 더더욱 밀도를 신경을 써주셔서 선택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탄탄한 수면을 책임지는 침구 만드는 여자 김이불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